농장에 가서 일을 하고 오니까요, 이 고양이가 있습니다. 이리 와. 아. 새끼야, 천천히 먹어라 임마. 우리 집 선녀가 이 동물을 싫어해 갖고 이 밥 준다고 하니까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<laughs> 이 보통 야생 고양이가요, 새끼라도 이 사람한테 안 오거든요. 그런데 이놈은 옵니다. 암놈이가 순놈이가 암놈입니다. 아따, 그놈 새끼 많이 배가 고팠네요. 이놈 밥을 너무 급하게 먹었습니다. 아유, 탈이 생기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. 참. 너무 흑흑 되는데요. 새끼 좀 천천히 먹지. 에로, 에로, 응, 응, 이리 와, 에로, 이리 와, 이리 와. 아유, 이게 살아날려나? 응?